한 명은 시그니엘, 한 명은 천호동.
오케이.
확률은 5대5잖아요.
싸!
도착했네요.
아니, 어머, 어머!
안녕하십니까. 숙박을 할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찾아가는 호텔리어 이재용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갈 곳은 시그니엘을 제대로 한번 느껴보고 구석구석 우리가 궁금한 거 다 풀어보고 여러분이 창피하고 부끄러워서 할 수 없었던 질문들 저는 할 겁니다. 시그니엘에 콘돔 있나? 시그니엘에 콘돔. 저만 또 가면 시청자분들이 좀 아쉬워할 수 있으니까 지성과 미모를 겸비한 황보미 아나운서랑 같이 럭셔리하고 즐겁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보미 아나운서 어디니?
어디야?
안녕하세요. <laughs>
뽑기를 해서 한 명은 시그니엘에서 그냥 자고 한 명은 천호동.
아, 뭐, 오케이. 뭐, 저만 안 걸리면 되는 거니까.
확률은 5대5잖아요. 감사합니다.
갑시다!
가자 가자.
뭐 하는 거야?
아니 우리가 야 유튜브를 봐야 되는 거야.
언제부터 렌즈를 보고 해, 유튜브에서.
아니 숙박 크리에이터. 그래서 모든 숙박에 관한 모든 것들.
조심해라.
아, 알겠어. 이거 오늘 시그니엘 한번 체험해 보려고.
안녕하세요. 숙박크리에이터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재미있는 이야기들 많이 있을 거니까 네, 앞으로 이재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숙박크리에이터 화이팅!
저희가 출발을 하네요. 여기가 그 신사동이니까 여기서 한 30분 정도 걸리나요?
네.
박 PD가 flex하게 자기 자비로 시그니엘을 갖다가 시원하게 쌌습니다.
와우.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봄이에요. 완전 봄이에요.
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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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시그니엘 가서 딱 우리 그 뭐냐 룸서비스 먹으면 딱일 것 같은데 안 돼요?
아니 비싸서 안 돼. 안 돼. 내가 저 컵라면 이렇게 사갈 거야.
아, 시그니엘에서 컵라면 먹는다고요?
네.
구독자분들이 룸서비스나 이런 것도 궁금해하실 수 있어요. 제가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맞아. 맞아. 진짜 요새 휴가를 제대로 못 가는데 너 요렇게 휴가를 보내주고.
그러니까 본인이 시그니엘을 갈 거라는 어떤 확신에 차서 나는 마음을 내려놨어.
원래 밤을 한강 view가 보이는 방이 있는데
어.
네.
따라서
네. 아니, 난 CTV 좋아요.
아.
한강 지금 보면 되지 뭐.
그치, 지금 보면 되지.
야경은 CTV가 더 좋지 않을까요?
이사님 근데 그런 고민하지 마세요. 어차피 밤에
<laughs> 근데 게임이 어떤 거예요?
아, 맞아. 게임 어떤 거예요?
게임은 그냥 야바이 게임. 5시부터 8시까지 그 무료 그 와인을 증정을 해준대.
조식?
아, 진짜?
어.
롯데타워 거의 다 왔습니다.
그 여기도 대시를 안 한다는 얘기인 거네?
<laughs> 한번 물어봐봐요.
내가 한번 물어볼게.
그래, 요런 거 틈새 질문 너무 좋다.
자, 도착했네요.
도착했습니다.
와, 와.
우리 저기 발렛 맡기자고.
감사합니다.
잡아주세요.
저희가 3시부터 입실이 가능해서 저희가 지금 어디냐면 라운지 바에 왔습니다.
맞아요.
여기 간단한 다과를 할 수가 있어서 Yes, go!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Coffee?
저희 취향대로 view가 짜자잔.
자기야, 올라가서 씻지 마.
가자, 갈까요?
97.
복도에 향기가 너무 좋아. 그지?
제 향기예요.
아니. <laughs>
이거. 아니, 왜 모르는 척해요?
나 호텔 처음이라서.
여기잖아요.
진짜?
야, 난 항상 여기다 했는데?
나도 모텔은 원래 저기다 하는 거거든.
그지?
여기가 바로 시그니엘. <laughs> 바로 너무 예쁘다.
Welcome to 시그니엘.
거실이랑 침실이 일단 분리돼 있어요. View가 이거 아까 찍었나요?
아, 이게 남녀가 다르구나. 난 침대부터 일단 체크.
<laughs> View죠?
<laughs> 침대 쿠션부터.
그리고 또 화장실도 한번 볼까요? 우리 또 화장실.
대리석인데 수면 대리석이네요.
응. 아, 고급스럽다.
어머, 이 샤워를 하는 모습이 이게 다 보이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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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봄이 덥지 않니? 자기야, 올라가서 씻지 마.
어머, 어머, 어머. 방 여기서 진짜 딱 bath bomb 넣어가지고 반신욕 여기서 하면 딱이죠. 여기서 이제 책 같은 거 유튜브 보면서 여기서 이렇게 쫙. 그리고 여기 어메니티도 부티크 되게 고급스러운 브랜드잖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여기 있는 게
샤워 젤이랑 샴푸랑 컨디셔너.
요거는 추가도 되는 거죠?
샤워 타월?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킵.
너 왜 이렇게 잘 알지?
시그니엘 마스티. 아, 이게 소금이다.
이빨 닦으라고?
아니, 이거 설렁탕 먹을 때 하나씩 포장돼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미끄러지지 말라고. 좋네요. 그죠?
네.
어때요?
저랑 여기가 수맥이 딱 맞아요.
보니까. 수맥은 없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대충 주워 들었는데?
<laughs> 아니, 너무 입고 싶은 마음이 강해가지고.
<laughs> 맞아요?
근데 이거는 느끼려고 그래도 97층에서 수맥을 <laughs> 이게 그 어떤 기념일이나 뭐 특별한 일 때문에 오시는 분들 되게 많고 젊으신 분들도 많고.
아. 아무튼 근데 저랑 여기랑 굉장히 감성이 잘 맞는다, 지금.
다음 주에 예약을 해서 오세요. <laughs> 막상 오니까 계속 또 입고 싶은 마음이.
<laughs> 더 탐나.
자, 이제 대망의 뽑기를 하죠.
아, 대망의 뽑기 좋습니다.
뽑기를 하죠.
자, 게임 설명해 주시죠.
이 안에 하나는 시그니엘, 하나는 교통카드.
네, 이렇게 섞으라고.
시그니엘에 있고 싶냐?
어떡해.
시그니엘이다!
이거 추천해요?
추천.
네.
난 이걸 추천한다.
이거 되게 끌린다. 오늘 하루의 운명이 달라졌나요?
난 사실 레이디 퍼스트기 때문에 난 사실은 조금 느낌이 와. 이거란 느낌이 와. 난 이거 할 거거든요. 응?
감독님, 이거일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신대요.
그러면은 진짜?
알았어요. 나 그럼 이거. <laughs> 진짜 떨린다.
일단은 주머니에 손만 넣어보자. 잠깐만, 느낌이. 하나, 둘, 셋.
어?
주머니에 살짝 뺐어, 내가.
뭐야? 우와! 대박!
아, 좋습니다. 교통카드. 근데 이거 안에 있는 건가요?
와, 진짜.
500원 나왔어요.
야, 컨텐츠. 이걸 왜 갖고 왔는지. 그래도 즐거운 마음으로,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좋은 시간 보내세요.
뭐라고?
안락한 시간 보내세요. <laughs> 너무 좋아. 제가 욕조 물부터 받아놓으면 되나요? 빨리 빨리 시간 없어. 빨리. 와인 주문해야 되나요? 제가 아까 뭐랬어요? 저랑 여기가 수맥이 딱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거의 5시 살짝 넘었는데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요. 우리 여기 1박 숙박료가 지금 1박에 지금 거의 100만 원 돈을 하거든요. 정말 비싸죠, 여러분. 지금 시간이 없어요. 빨리 가실까요? 여기서 스파도 할 수 있고 수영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운동도 할 수 있는, 짜잔! 여기가 바로 시그니엘 비즈니스 센터예요. 짠! 여기가 바로 수영장이에요. 노을이 지기 시작하면서 햇살이 되게 노랗게 예쁠 텐데 이 노을 햇살을 받으면서 이 계단을 한번 내려가 볼게요. 근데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왜냐면요, 여기 호텔 투숙객만 이용할 수 있는 라운지예요. 5시부터 이렇게 샴페인 와인을 네, Cheers! 밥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가시죠. 룸 서비스가 왔어요, 여러분. 짜잔! 좀 있어 보이게 <laughs> 이거부터 이렇게 짜잔! 두 번째 메뉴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는 샐러드를 좋아해서 짜잔! 한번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재용상은 뭐하고 있는지 한번 전화해볼까요? 여보세요? 네, 좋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 이렇게 컵라면 드시면서 고생하고 계실 줄 알았는데 너무 잘 드시고 계시는데요? 이따가 85층에 바가 있대요. 바 81에 왔어요. <laughs>
Heo ja yala chwe hatne, jom jom j wo yo.
호텔리어의 갈 길은 모텔이다. 예약 안 하.